마트에서 장을 보듯 냉장고 문을 열고 필요한 물건을 하나둘 담아갑니다. 신선한 야채에서 가공식품까지 자발적으로 기부한 먹거리를 형편이 어렵다면 누구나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나눔 냉장고입니다.
비싸고 돈 없는 사람은 못 사 먹었어요. 그래갖고 이제 동사무소 와서 가져가고, 어쩌다 오면 직원들이 뭐 하나씩 더 주려고 하고 그래요.
냉장고를 매개로 이웃들끼리 정을 공유하는 나눔 냉장고가 다시 열렸습니다. 코로나19 확산으로 중단된 지 3년 만입니다. 냉장고가 설치된 곳은 대전 동구 관내 11개 행정복지센터. 지역 업체들의 후원을 받아 마을단체가 중심이 돼 운영하는데 사업이 재개됐다는 소식에 십시일반 참여하는 개인도 늘고 있습니다.
이게 겉절이도 해서 드리고 이렇게 하면 어른들도 좋아하시고 집에서 혼자 김장하면 힘들거든요, 사실은. 근데 안 아파. 여기 와서 일하면 안 아파.
자발적인 기부로 운영되다 보니 홀몸노인 같은 취약계층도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고 일방적인 복지 혜택이라는 비판에서도 자유롭습니다.
부담이 서로 없다는 측면에서 새로운 복지 시스템으로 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동구에 시작했지만은 다른 지자체에서도 널리 활용했으면 하는.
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한 끼를 전해주는 나눔 냉장고가 현대판 곳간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송민석입니다.